어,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떻게 도당 상임고문이라는 직책을 맡고 어, 당에 관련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우리 의원님들하고 어, 당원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 해주고 어, 우리 충북도당이 좀 바로 설 수 있도록, 바로 갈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상당히 어려우시죠? 참 요즘 뉴스 보기가 참 껄끄럽습니다. 가장 중요한 남북 문제, 또 그 다음 중요한 외교 문제, 그 다음 중요한 소통의 문제, 전혀 되고 있지를 않잖아요. 불안하잖아요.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를 이런 상황 속에 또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일본과 일본의 약소국가에서 다시 그 길을 걸어야 하는 그런 위치에 놓여 있는 지금 현재의 상황, 지금 미국과의 외교 문제, 정말로 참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 민주당의 훌륭하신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지켜내야지 되지 않, 않겠어요? 대한민국이 거꾸로 가서는 안 되잖아요. 대한민국은 하나여야 됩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 외세에 의하지 않, 않, 않고 우리가 자체적으로 남북 문제를 풀어나, 풀어나가야 됩니다. 저는 카톨릭 신자인데 매일 저녁마다 통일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카톨릭에서는 그걸 권장을 하고 있어요. 통일을 위한 기도를 위한 그, 하도록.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같이 마음을 비우고 한민족이 통일이 될 수 있는 기, 길을 찾아서 이렇게 정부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변재일 의원님하고는 참 이상한 인연이 있습니다. 제 고향 죄송하지만 후배이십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또 후배세요. 또 제가 그 변 의원님 이렇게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정통부 나오셔가지고 산자, 산자부 의원으로 이렇게 계시면서 그 기본적으로 다 저, 쌓아, 쌓아 올린 그런 경험이나 행정 경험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정치에 반영해서 우리 청원구 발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충청북도 발전을 위해서 참 열심히 하셨어요. 참 저런 분이 국회의원이 돼야, 돼야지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충청북도의 백 년의 먹거리를 만드신 분이 저는 변재일 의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